아, 이 컴퓨터 못 사겠는데? 날아간다.
컴퓨터, 음,
뭐 이- 이게 무슨 일이지? 저도 나라
오늘, 오늘 목요일. 말하고 있는 거야? 끊긴 거야?
누가?
야, 또
저거, 저거 해두신 것 같은데? 그거.
모바일 아니야?
아니, 저거, 그, 그 뭐냐, 그거, 씨발. 그거, 그거 있잖아.
<laughs> 뭐?
어떻게 알아, 씨발. 어떻게 하냐고, 뭔데?
뭐요?
그게 뭔데?
아, 모르겠다. 진저릴리나 쳐볼게, 기다려봐.
궁금하게 하지 마, 씨.
아, 살려주세요. 떡락한다. 아, 그만. 이제
혹시 거 있나요?
예? 아, 잡아, 잡아줄 거요?
없나요?
유미 한번 잡아주세요.
네.
어, 그거 올챔이 아닐 텐데?
어, 그러네?
아!
아,
아니야, 근데 하시는 거 있을 거야. 카타 르블랑 이런 거 있어.
카타.
르블랑 이런 거 하실걸?
어, 카타 없는데?
카타 안 하시면 되지, 뭐.
아,
<laughs>
<laughs>
강제야, 강제?
잠깐만, 카타리나.
없을 리가 있나? 나 그걸로 칼바람에서 카타 많이 하지 않았냐, 조이제로?
없어.
근데 칼바람 카타는 칼바람은 따로라.
그래?
다른 사람들이 바꿔줄 수 있을 거예요. 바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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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꾸면 돼.
아, 루시안 남이라고?
리산드라. 어, 리산드라도 없네. 좆됐다. 오리아나.
뭐 있나요?
오리아나는 있다.
미, 미드 뭐 있어요?
오리아나, 르블랑, 마이.
예?
<laughs> 아칼리.
미 미드는
어,
뭐, 케인 선제 공격 들어?
제라스, 서딘,
어, 선제 공격에 맞아.
트페, 피즈.
어, 피자 할까요?
피즈 괜찮, 괜, 괜춘하지 않아? 신드라도 있고.
엔간한 거 있네.
카타.
어,
카타가 뺏겼다. 어, 리산드라 없어요.
리산드라 있나요?
리산,
내가 리산드라 있어. 다리우스 있어? 거기?
다리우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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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여기 다리 있을 걸 저기 돼.
있어, 있어, 있어.
삼 단 싸움을 해야 돼.
어.
야호.
그거 본주가 니코랑 아칼리밖에 안 해가지고.
야호. 아, 순간 내 건 줄 알았네. 큰일 날 뻔했잖아.
어우, 센방 많이 빠진다, 지금.
보지 마요.
나만 볼게.
마음 아파.
이러면 또 거기 코인 갤러리 가면 재밌다고 애들 반응이. 요즘 회사에서 이것 때문에 시간이 아주 잘 가. 쌤박, 키키,
아니, 사야지 뭐. 어떡해.
메디블록 개병신.
다, 쟤 다 풀래.
쌤바가 왜 그래.
플레, 플레, 플레는 겪을 수 있어. 아, 이제 약간 빨 떨어졌나 봐.
속도인데 카타리나?
취소?
저거 치속 싸울 수 있어, 카타 씨.
평타를 치긴 하나?
평타를 치긴 하는데 근접이면 몇 대 쳐야 돼?
아니야.
여섯 대 쳐야 되나?
어, 똑같아.
잘못 들었당.
무성유미.
상관없어, 근데 유미 크게.
응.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나 그 동선 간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오케이.
내가 널 녹이면 넌 파괴될 거다.
돈 벌었다. 선생님 Q 안 찍었어요?
네.
아, E 찍으셨구나. Q 찍으시지.
네, 지금 이제 찍었어요.
쟤는 노텔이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카타 노첼은 좀 처음 보네.
네 오만함은 전설급임을 인정하지.
아, 저거 그거겠다. 그 카타 궁이 온입 판정이라 저거 치속이 터지겠다, 궁에.
공에 터져? 평타로 치나?
그거 평타 판정이잖아, 카타 궁. 근데 육 전까진 평생 못 싸울 듯. 이거 노아드겠지? 아, 렌즈 아까워.
힐링도 있고. 일산 때문에 그래.
너무 길게 본 거 아니야?
야, 좀 아프지.
근데 결국은 오긴 해도. 어, 돈 벌었다.
뭐야? 이거 뭐, 뭐 주네? 똥하고.
케인이 근데 먼저 때릴 수가 있어?
이게 게이지 더 잘 쌓이네.
영화 들었네.
게이지가 더 잘 쌓인다고?
음. 이게 나 봤어, 유튜브.
어떤 원리지? 그냥 딜이 세서 더 잘 들어가나?
그런 거 보다.
나는 모든 무기를 통달했다.
마이 여기 있다.
제잘거리는 연장 따윈 장난감에 불과하지.
나 좀 크게 돋게 혹시 여기 와들 수도 있으니까. 가자.
이 화대.
나이스.
아깝다. 오, 그러네?
맞지? 어, 게이지 많이 쌓는다고.
한 십 퍼센트 정도 더 쌓이는데.
음.
야, top, top 마이야, 이거. Top 마이.
응.
나 이거 그암까지 아래에서 할 거라. 야, 가보, 가볼게요, 이거.
아니, 땡겨.
Top 마이.
풀을 더 빨리 썼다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우.
많이 잡았나? 잡았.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동?
내가 널 선택했다.
Q를 풀 쓰면서 맞췄다면 이겼을 것 같은데.
나에게 복종해라.
아니, 난 안 나가 있었을 것 같아.
저들의 비명이 사방에 가득하겠다.
마이가 오 캠프?
두려울 것.
Bottom 디테일 되긴 한데. 근데 가면은 미니언 많을 것 같아요.
네. 저희가 미니언이 많아서 호응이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심장이 가장 깊숙이 꽂히는 법.
오케이.
게이지 잘 쌓였다, 그래도. Bottom 한 번 더 가면 나 그암 되겠다, 이거.
마지막 가르침은 뭐지?
어, 간절, 간절하게, 간절하니까 먹어졌을 때, 도가. 근데 다른 걸 다 놓쳤네.
남이 사라짐. 어디 갔어? 음, 여기 있다.
물고기 없었는데.
싸움 계속될 거다.
나 집탐 한 번 잡고. <clears throat> 아, 미드 한 번 찌르고 가야겠다.
악몽이라니 계획이다.
다 풀이 있어요.
확인.
어, 세다.
너희 종족 여기까지다.
아, 뭐야, 이거.
나이스. 한 라인 더 밀고 가자, 이거.
존나 깡풀이네.
마지막 가르침은 뭐지?
어차피 마이 top이라서.
아, 씨. 어우, 힘들어.
그렇게 어리석은 무기에 갇히셨겠지.
공경음식 좀 많이 먹네, 마이.
<sighs>
오, 뭐야, 이거 외상 케인이었어.
대담한 편이지.
게이득 아니야?
근데 외상인지 모르고 핑을 안 샀어.
난 어릴 때부터 그림자 비극을 수련했.
이제
상거리 와드 체크되나?
있
어, 여기 카타, 카타 왔어, 카타.
와드 베이.
근데
간다.
아, 매일
아, 그
카타 노점아?
악몽이라니 계획이다.
어, 나 잠깐 게이지 구십구인데? 아무나 한 명 때려야 되는데.
마이 보인다. 너희 탈.
아, 너로 정했다.
아, 맞아. 나의
게이지를 채워주라. 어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어 없어졌어.
아, 아.
왜 집을 안 갔다고?
풀써.
아, 풀이 없어.
더블 킬.
야옹.
집을 안 갔다고? 뭐 있었네.
스승 제두고 물에 빠진 코끼리 섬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더블 킬.
아, 씨.
여기,
나
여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나이스.
그암. 칠 분 구암이면 십삼 타치.
아, 미드 맞고 와야.
이걸로 균형을 무너뜨려주지.
난 왜 이렇게 밟은 구암이 재밌을까?
알고
그림자 속에서의 한판 승부라.
파타운
카타 내려. <clears throat>
안 밀고 가요.
육렙 그렇구나. 선생님 육렙 언제예요?
반 남았어요, 반.
그림자에는 영생이, 빛에는 죽음이 있을지.
마이 top이다. <clears throat> 마이 전령 칠 수도 있겠다.
엥?
모든 죽음은
아, 얘가 깐 거구나.
모든 위협을 말살시키지.
이거 전령 볼 수 있나 이거?
나
거의 무조건 치고 있을 것 같은데.
적들은 그림자를 선택, 빛은 그림자를 통해
하나만 더 먹어야 해.
이거 못 먹게 하자 이거.
어, 이거 못,
카타 여기 이쪽.
아, 어, 왔다, 왔다.
어, 왔다.
아, 먹었네.
그림자에는 영생, 죽음이 있을지.
나이스.
좋아요.
미친놈의 동귀어진.
맞아요.
사방에 내가 있다.
저걸 주워먹네 결국. 리사임 블루 드릴까요?
어, 지금 괜찮아요.
오케이.
이거 뭐지, 이거? 이상한.
에이디 카타 몰락 몰락 갈라나 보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남이, 남이 그거 해주네.
이 정도 전투에 최선을 다할 필요 있나?
나미 감전이 좀 센가?
어쩐지 궁이 좀 약하더라.
음. 어, 저 중무템틀인데?
바로 이것이 훌륭한 선택이야.
아, 몰락이구나.
영겁의 무기가 내 의지를 떨쳐 보일타.
자, 강력하네.
나미 궁 방금 좀 세게 들어갔네.
내가 안 보여.
응, 나 안 죽을 줄 알고 풀 안 썼네.
아, 대포.
나도 당연히 안 죽을 줄.
나
일이 맞아본 적이 별로 없어.
파도도 같이 탔는데.
어, 아, 파도 타기 재밌, 남이 여기
내가 안 보여. 너 미드 조심.
미드 미드 사 인.
있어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clears throat>
두려움이.
그대로 빼면 될 거야.
<clears throat>
Bottom 상대 원딜 누구였지?
제드는 이제 내 그림자 속을 걷지.
루시아.
어.
아, 이거 다시 롤백 따가지고 존나 빡치네.
Top에 마이 같다. 이거 남이랑 같이 갈 수도 있어.
카타가 리산드라를 하니까 확실히 좋아하긴 하네.
아, 좋아 죽어요?
아이고,
결국 이렇게도 운명이
어, 이제요?
아, 라인 땡겨 이제.
파워가 맞아.
아.
죽음은 모두를 찾아오지.
사람 살려.
그것도 아주 빠르게.
대포한테는 안 지지?
난 갈래.
안 나올 거야.
음 음.
우선 이걸로 됐다. 더 강해져서 돌아오마.
마이 붙었을 수도 있어, bottom.
음.
카타 올라가요.
난 사고
마이 탑.
카타, 카타도 가는데?
저들은 죽.
아이고, 다 해본가?
간단해. 사방에 내
카타까지 가면서 다이브겠다.
그림자에는 영생, 빛에는 끝없는
전령을 푸네.
짜증나네 진짜.
조용히.
일단 레넥 노궁, 마이도 노궁. 나이스.
정신을 회복.
아, 이거 나이스.
와우.
힘만으로는 안 된대요. 도망칠 것은 없다.
지금 캠프를 안 도냐?
무기만 있으면 난 무적이다.
마이?
캠프를 돌긴 도는데 성장을 안 하시는데? 아까 루시안 플 썼었지?
사방에 내가
나랑 저거 있을 때.
응. 어?
결국 이렇게 된 운명이야.
Bottom red 먹고 갈게.
응. 아, 살짝 짧네.
나미.
물고기가 안 보이긴 하네.
잉?
영겁의 무기가 내 의지를
아이 아이. 안돼.
아,
아, 그 플 쓰지 말지.
오.
아, 알파 존지 모르고 쳤었네. 나 마이 있는지도 몰랐어.
음. 음 못하는구만. 아 아 아 예예. 아유 아 죄 아 죄송합니다.
정상. <laughs>
여행을 떠나볼까? 주인이 올 때까지.
<laughs> 이제 크기 전까진 나 타면은 될 듯.
마음껏 마음껏 먹어라 닌겐.
내 위대함을 이제 알겠다.
원 끝나.
아이고, 어떡해. 불쌍한데, 이제?
나 이렇게 적팀에 카타 있었는데 못 큰 거 처음 본 거야.
도망칠 것은
데, 데려다 줄게.
얏.
선생님 만화가 많이 없으신데? <laughs>
얍 갔다 올게.
빨리 채우세요.
빛에 숨어봤자 소용없다.
슈렐 들고 올게.
좋아, 좋아. 가자고.
슈렐 들고 달려온다.
남이 온다.
우물에서 달려간다.
남이 노플?
마이.
사방에 내가 있다.
어 이것도 탈 수 있어 마이가?
탄 게 아니라 그냥 들어와 있던 것 같은데 내 몸에?
<laughs> 음. 나이스.
아, 마이가 제한 먹었네 근데.
근데 이즈가 맛있는 거 들고 있다.
음, 레드불이라고?
아.
아,
아. 아.
킹아의 욕심은 참지 못하고 같이 죽어버리네.
아.
<laughs> 하지도 못했어, 정작.
아. 아 씨.
주- 주인 잘못 만났네.
또 쪼끔만 더 가면 있어 됐는데 씨.
어, 비전도 있긴 했는데.
스테락 가는 건가 저거.
보시죠. 하시죠?
제가 그냥 밀고 죽으려나? 아이고,
그래서 이거 슬로우 바를게요.
아, 불쌍하다.
나이스.
어, 선제공격 돈 먹었다. 이거
잠깐 나 선제공격 그럴까 얼마 벌었어?
전쟁의 참혹함으로 단련된 몸이다.
어, 오백 원?
왜?
나 이백억 번 거 같아.
나쁘지 않아.
이거 이 정도면 핑퐁하러 들어와도 되겠는데?
쉽지 않을걸?
아무도 없네.
우리 그때 많이 당해봤잖아.
그렇게 그렇게 확 변하나?
이게 그러면 세 명이 플레야. 세 명이 플레.
상대?
아니, 우리가 우리가 세 명이 플레야.
그렇게 확 변할
저 혼자 있어요.
최근에 연승을 해서 엠엠알이 좀 있긴 해.
아, 아쉽다. 이십육.
근적이 좋긴 하다만.
아이,
암흑의 속삭임을 휘두르지.
이거
나이스, 나이스.
그토록 용감하고 그토록 멍청하고 그렇게 죽어 없어지고. 그림자로
없어져 버리네.
날뛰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슬렁슬렁 걸어오냐?
시작된
스렌 나오나요, 스렌?
응?
아, 화가 너무 많이 나네.
<laughs>
뭐 노옷이야 씨.
아, 화가 너무 많이 나네.
원콤 났어 쟤.
<laughs> 아, 씨.
사방에 내가 있다.
퍼랭이들 천지네, 퍼랭이들 천지.
욕심을 버리고 욕심을 세우고 욕심을 해방하리라.
쟤 저거 뭐야? 불클 가는 거야? 스테락 가는 거야? 불클 가네?
카타리나 잡으러 가자.
바로 이것이
누가 또 약
카타리나.
훌륭한 선택이다.
팔았나 보다 저거 카타.
그냥 해보는 거 아니야. 이건 못 보긴 했어, 아직.
내 위대함을 이제
아, 뭐야, 왜 잡아버려, 우리 오히려.
너무 약해.
이거 유미 나 타봐, 이거. 죽이러 가자.
야호.
잠깐만, 이거, 이거 레드 먹고 가자.
아. 내 거.
끝났.
되겠어?
아,
<laughs> 아이, 쉽네 쉬워.
왜 이렇게.
뭐, 통 봤다 끝났네.
그 선생님들 경험해 보실? 레벨업?
아니, 자, 자네, 자네가 자신 있으면 들어와, 그거.
좋은데.